안녕하세요. 호박춘숙입니다. 자, 오늘 호박춘숙이 또 출동했습니다. <laughs> 자, 이곳은 여러분 그 파주시에서 연천군으로 들어가는 임진강을 연결하는 동의대교라고 아주 멋진 다리가 있죠. 그 동의교차로에서 직선거리로 불과 500~600m 정도에 위치한 너무나 멋진 전원주택지 오늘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지를 보시면 동의대교 교차로에서는 뭐 차로 뭐 1, 2분이면 족하고요. 자, 앞에 도로 보여드릴게요. 이제 2차선 도로에서 이 도로로 진입해서 이곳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곳은 원래는 지목이 임야였습니다. 임야였는데 이제 전원주택지로 개발을 한 것이죠. 제가 이 동이리를 이제 오며 가며 이 공사가 끝나기를 너무나 기다렸습니다. 너무 좋은 위치에 멋진 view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저게 공사가 빨리 끝나면 여러분들한테 빨리 안내 드려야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드디어 공사가 끝났습니다. 제가 안내 드릴 오늘 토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필지입니다. <laughs> 여러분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겠지만 뭐 끝장나는 view에 너무 좋은 곳에 위치한 건데 또 가장 비싸기도 하죠. 자, 이렇게 도로에서 진입해서 들어가는 필지가 바로 해당 필지가 제 뒤에 있는 이 필지고요. 이곳은 본래 임야였기 때문에 이제 5개 필지로 쪼갰습니다. 쪼갰고 다른 그 전원주택지 개발한 데하고는 좀 다르게 완전 사생활이 보호될 수 있게 내 필지에 가면 아래 필지도 뒤필지도 보이지 않고 그렇게 사생활이 보호될 수 있게 그렇게 한 것이 또 장점이고요. 여러분 이제 보통 이제 세컨하우스나 이런 거 지으실 때 요즘은 공사비가 너무 만만치 않습니다. 근데 이 필지에는 토목공사 다 완료되어 있고 전기 뭐 전봇대 있으니까 끌어오시면 되고 상하수도 다 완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그냥 토지만 사셔서 집을 지으시려면 공사비가 너무 만만치가 않죠. 네, 요거 좀 충분히 여러분 검토하시면 여러분들한테 아주 좋은 물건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필지 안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필지는 전체 면적은 248평입니다. 248평. 도로 지분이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보시면 또 옆에 산이 있죠. 제가 이 필지를 좋아하는 이유가 앞으로 옆으로는 다 트여 있고 옆에 또 산이 바로 가까이 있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필지입니다. 좀 멀리 보세요. 동의대교 아치가 한눈에 들어오죠. view는 더할 나위 없이 흠잡을 데 없습니다. 저 동의대교가 밤에는 오색 찬란한 빛을 품어대기 때문에 야경도 끝내주는 곳이기도 하죠. 지대가 보통 지면보다 상당히 높기 때문에 시야는 완전히 180도 확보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동이리에 위치한 이 다섯 필지 중에 한 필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또 가장 넓은 그런 평수입니다. 옆에 보시면 도로하고 레벨이 있을 때 석축으로 또 이쁘게 다 쌓아 놓으셨고, 뒤에는 보강토 작업을 끝내셨습니다. 땅 모양은 네모 반듯하고 좋습니다. 여러분이 주택을 지으셔도 되고 또 주택은 차후에 천천히 지으시겠다 그러면 농막 정도 갖다 놓고 설치 신고하시고 여기서 텃밭 꾸미셔도 굉장히 좋은 작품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동의대교 보이시죠? View는 여러분 임장 와보시면 알겠지만 더할 나위 없이 너무 깨끗하고 훌륭합니다.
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미산면 동이리에 위치한 이 토지의 현재 지목은 생산관리의 임야이나 전용료를 납부했기 때문에 추후에 여러분 집을 지으실 때 전용료 납부의 부담은 없습니다. 면적은 제가 소개해드리는 요 필지의 면적은 도로 지분 포함해서 248평이고요. 매매가는 평당 65만원 해서 1억 6,120만 원입니다. 여러분, 공사비가 요즘은 장난이 아니라고 그래요. 그래서 지주분께서 좀 저렴하게 일단은 내주셨는데 여러분 임장 와보셔가지고 여러분이 마음에 드시면 여러분 소유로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토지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